많은 사람들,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조차도 손흥민이 소속팀에서 그토록 슈팅을 아끼는 이유는 슈팅 능력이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프리미어리그 후반기에 들어서 결정적 슈팅 찬스에서도 패스를 하는 손흥민의 모습을 보고 이젠 체력이 안 되니까 슈팅할 힘도 없나 보다고 비아냥댔습니다. 실제로 토트넘 구단 내부 어프레이스 리포터에 의하면 토트넘 수뇌부들이 손흥민과 장기 재계약 프로젝트를 돌연 중단하고 1년 연장 옵션만 발동한 것은 손흥민의 최대 무기인 슈팅 능력이 하락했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이라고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A매치 국가대표 경기 이후 영국은 그야말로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끝나고 여전히 빡빡한 일정을 소화해 체력적으로 온전치 않은 상황에서도 손흥민이 국가대표 경기에서 보여준 슈팅 스킬에 크게 놀라고 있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영국 전문가들에 의하면 손흥민의 슈팅 능력이 하락하기는커녕 하나의 놀라운 장면에 주목하며 오히려 슈팅 능력이 말도 안 되게 더 향상됐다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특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4번에 빛나는 공격수 티에리 앙리는 30대 선수가 이런 성장을 한 것은 내 커리어 동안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는 발언을 하며 크게 주목을 받았고, 사실상 손흥민에게 이별을 통보하려 했던 다니엘 레비 회장의 역대급 추한 반응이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놀라운 내용과 영국 현지의 반응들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을 수 없다. 손흥민은 아직도 성장하고 있었다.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5차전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대한민국이 7대0 대승을 거둔 이후 영국에서는 손흥민에 대해 심상치 않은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상대가 비교적 약체인 싱가포르였다고는 하나 상대 감독은 손흥민에게만큼은 득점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며 집중 마크를 했고 손흥민에게 절대 슈팅 각도를 내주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싱가포르와의 경기는 대한민국의 캡틴이자 토트넘의 캡틴인 손흥민이 여전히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는 동시에 한국 축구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경기여서 더욱 의미가 있는데요. 무능한 축협이 아직도 제대로 된 정식 감독을 구하지 못하고 두 번 연속 임시 감독 체제로 경기를 치르는 상황에서 손흥민뿐만 아니라 배준호 등의 어린 선수들도 미래의 한국 축구를 책임질 만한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멀티골은 그간 손흥민은 이제 aging curve가 왔고 슈팅 능력이 하락했다는 주장을 완전히 박살낸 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7분 보란듯이 완벽한 개인기로 수비수 3명을 가볍게 따돌렸고 수비수가 붙는 그 찰나의 짧은 순간에 골문 구석을 노리는 엄청난 슈팅을 보여주며 대한민국의 세 번째 골을 넣었는데요. 그리고 3분 뒤에 또다시 찾아온 카운터 어택 기회에서 놀라운 볼 컨트롤을 보여주며 그동안 우리가 그토록 보고 싶었던 손흥민 존에서의 완벽한 감아차기 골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손흥민의 두 번째 골이 첫 번째 골보다 거리가 더 멀고 강한 슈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첫 번째 골 장면을 주목하며 손흥민이 슈팅 능력이 더 성장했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EPL 레전드인 앙리는 손흥민의 첫 번째 골 슈팅 이후 밸런스가 무너져버린 한 장면에 주목하며 놀라운 얘기를 쏟아냈습니다. 항상 사람들이 손흥민의 슈팅 능력이 떨어졌다고 비판할 때마다 저는 반론을 제기했죠. 지금 손흥민의 슈팅 스킬을 보세요. 이 슈팅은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그가 32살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고의 레벨에 올라서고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보았을 때 놀라운 것은 첫 번째 골 장면에서 손흥민의 밸런스가 무너지는 장면입니다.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것은 수비수의 방해를 피하기 위해 매우 빠른 타이밍에 슈팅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간 우리가 알던 손흥민은 정박자의 슈팅을 즐기는 선수였고 이번 두 번째 골이 딱 그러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의 원더골들을 자세히 보면 자신이 좋아하는 위치에서 비교적 상대 수비의 방해가 없을 때 본인이 좋아하는 리듬으로 슈팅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보여준 첫 번째 골은 손흥민이 좋아했던 리듬과 완벽히 반대되는 리듬의 슈팅 타이밍, 자세의 밸런스가 무너질 정도로 급박한 슈팅을 했음에도 공이 엄청난 궤적을 그리며 구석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동안 손흥민의 약점은 빠른 템포로 슈팅을 비교적 못한다는 거였는데 이번에 보여준 모습은 반박자 이상의 빠른 템포의 슈팅을 완벽히 보여줬다는 것이죠. 즉 손흥민은 또 성장한 것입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첫 번째 골장면을 보면 평소보다 슈팅 템포가 훨씬 빠르고 자세가 많이 무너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공이 쉽게 들어가는 위치가 아닌데도 너무 쉬워 보이게 만들 정도로 슈팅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스포츠 매체 ESPN도 오히려 첫 번째 골을 주목하며 손흥민의 득점 확률은 약 1%에 불과했다. 좁은 공간에서 순간적으로 빈틈을 노리는 섬세한 슈팅 기술을 봐라. 그리고 그 와중에 정확하게 골문으로 향하는 궤적을 봐라. 손흥민의 침착성과 결단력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골 결정력까지 모든 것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득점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이 일순간 영국에서 큰 화제가 되자 손흥민의 aging curve를 의심하고 레전드를 개떡같이 대우했던 다니엘 레비 회장은 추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정말 이렇게까지 사람이 추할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손흥민에 대한 기괴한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손흥민의 페네르바체 이적설이었는데요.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에 적극적이지 않자 페네르바체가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였고 영국 더하드태클은 지난 6일 무리뉴 감독은 페네르바체에서 손흥민과 재결합을 노리고 있다. 과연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까? 손흥민은 7월 1일 토트넘과 계약 마지막 해에 돌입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레비 회장은 손흥민과 계약을 종결하는 것을 각오하고 있다. 그렇기에 페네르바체를 비롯한 몇몇 유명 클럽에 이목을 집중시키고 말았다라며 손흥민과 이별 준비를 하고 있는 레비 회장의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토트넘에서 손흥민을 지도한 적 있는 무리뉴가 페네르바체 감독으로 부임하고 나서부터 손흥민은 이적설에 휘말렸습니다. 이는 현지에서 탑뉴스로 도배되기도 했는데 특히 영국 풋볼 365는 손흥민은 페네르바체에서 무리뉴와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현재 계약 상황을 보면 충분히 손흥민과 무리뉴와 재회할 수 있다라며 손흥민의 방출 가능성까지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설이 크게 주목을 끌었는데도 불구하고 레비 회장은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아예 영국 방송은 무리뉴와 손흥민의 관계를 조명하며 손흥민 이적 특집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 시절 무리뉴는 실망스러웠으나 그는 해리 케인, 손흥민이라는 최고의 두 선수를 끌어냈다. 무리뉴가 가장 사랑했고 무리뉴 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뛴 선수였던 손흥민은 70경기 동안 29골과 25도움을 기록했다. 이후 무리뉴와 좋은 관계를 맺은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 페네르바체에서 새 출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31세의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자릿수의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그러나 손흥민의 올라운드 플레이는 점점 쇠퇴하고 있으며 지난해 케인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 손흥민은 계약 마지막 해를 맞이했다. 유럽 엘리트 클럽 이적에 대한 희망은 사라졌으나 튀르키예에서의 새로운 도전과 무리뉴와의 재회는 손흥민 없이 안지볼 혁명이 진행됨에 따라 실현 가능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내년 여름 토트넘과 계약이 만료되고 토트넘은 일단 손흥민에게 계약 기간을 1년 더 연장하는 옵션을 발동할 예정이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올여름이 손흥민을 이적료 받고 팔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데요. 지난해 여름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난 케인이 비슷한 경우였는데 토트넘은 케인과 계약 만료 1년을 남겨두고 뮌헨의 거액의 이적료를 받고 케인을 팔아넘겼습니다. 즉 현재 상황은 토트넘이 미지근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 페네르바체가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인 배경에는 토트넘과 손흥민의 계약 상황이 별다른 진전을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결국 손흥민이 페네르바체 이적설에 휘말린 건 레비 회장이 적극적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되고 토트넘이 진심을 다했다면 다른 팀들이 손흥민을 찔러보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토트넘이 이제라도 손흥민과 재계약에 온 힘을 집중할지 귀추가 주목됐죠. 그런데 놀랍게도 손흥민의 이번 국가대표 경기가 영국에서 화제가 되고 손흥민의 aging curve에 대한 의심이 지워지자마자 레비 회장은 곧바로 반응을 보이며 손흥민의 페네르바체 이적설은 어처구니없는 루머이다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즉 시즌 초중반 케인을 뛰어넘는 초대형 계약을 할 것이다라고 언플을 하더니 아직도 구단 레전드인 손흥민을 가지고 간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추할 수가 있을까요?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8시즌 연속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음에도 여전히 기여도를 의심하고 있는 구단에서 뛸 필요가 있을까요? 하루빨리 손흥민이 다른 팀 유니폼을 입고 뛰는 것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